아침마다 배가 묵직하고 변 냄새가 독해지고 식사 후 바로 피곤해지는 느낌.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드니 그렇지 라고 넘기지만 사실 이건 장내 세균이 조용히 보내는 초기 신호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음식의 종류보다 더 중요한 건 먹는 방식입니다. 첫 번째 핵심은 아침 첫 한 입입니다. 밥부터 빵부터 단백질부터 드시는 습관은 장내 세균에게 가장 무거운 부담입니다. 하지만 사과 한 조각, 김치 한 젓가락, 양배추 한두 입으로 시작하면 장내 세균이 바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 가벼운 섬유질은 유익균의 아침 식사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단 한 입인데도 장내 활동이 이, 삼 배까지 증가하는 연구가 반복적으로 보고됩니다. 두 번째는 씹는 속도입니다. 식사 시간을 칠, 십 분 안에 끝내는 분들이 많지만 빠른 속도는 장내 세균에게 가장 큰 스트레스입니다. 음식이 전처리되지 않은 채 내려와 세균이 감당하지 못하니까요. 반대로 씹는 횟수를 단 두 배만 늘려도 장내 세균은 부담 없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돈도 들지 않고 오늘 바로 바꿀 수 있는 습관입니다. 세 번째는 섬유질의 조합입니다. 채소만 많이 먹으면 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수용성 섬유 사과, 귀리, 와, 와, 불용성 섬유 양배추, 배추, 당근의 역할은 완전히 다릅니다. 수용성, 세균의 먹이, 불용성, 장의 청소부, 둘 중 하나만 과하면 오히려 장이 불안정해지고 가스가 늘어납니다. 작은 조합만 바꿔도 배가 편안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네 번째는 물 마시는 타이밍입니다. 식사 이십, 삼십 분 전에 따뜻한 물 한 컵. 이 단순한 루틴 하나로 복부 팽만, 가스, 잔변감이 크게 줄어든 사례가 매우 많습니다. 장벽이 부드럽게 깨어나 세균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단백질의 순서입니다. 단백질은 장내 세균에게 가장 무거운 음식이기 때문에 식사 초반에 넣으면 장이 쉽게 과부하됩니다. 그러나 섬유 발효식품, 단백질 순서만 지켜도 유익균이 먼저 자리 잡아 부담을 흡수하고 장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이 작은 다섯 변화만으로 변 냄새가 부드러워지고 가스가 줄고 아침 피로감이 사라지고 면역력까지 조용히 올라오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지 표면만 보여드린 것입니다. 장내 세균이 정말 삼 배 활짝 깨어나는 과정, 발효식품의 정확한 조합, 섬유질의 최적 비율, 그리고 실제 환자들의 극적인 변화는 전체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영상 전체에서 더 많은 비밀을 확인하세요.